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오전 열 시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져 어제 그 비바람이 불던 눈비가 오던 그 추운 기는 돌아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나 달려나왔습니다. 삼백팔십이 거에 일오육공 믿고 또 선계약해주신 저 아랫지방 해남 고객님을 위하여 휠타이어를 교체로 왔습니다. 항상 믿고 구매해준께 보다 좋은 혜택, 그리고 준비된 중고차를 위하여 오늘도 이렇게 휠타이어 교체를 나왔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이렇게 휠타이어 파손이라든가 상처, 긁힘, 타이어를 대비해서 항상 준비하고 관리하고 항상 남들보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더 노력하고 준비하고 상품화를 거쳐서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